국민대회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광화문 집회를 하는데요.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무대의 태극기를 향해 몸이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자리에서 함께해
지금 미세먼지하고 날이 흐릿하지만 추운 날씨는 아닙니다. 오늘 100만 집결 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4시부터 야5당 연대 집회가 있고요.
국기에 대하여 경례.
5시부터는 비상행동 시민 대행진이 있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이어서 호국사절과 호국영령, 민주열사, 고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님, 고 최부근 회장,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 그리고 윤석열 파면 촉구 피케팅 중 유명을 달리하신 고 심상길 민주당 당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굉장히 많은 민주시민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끝까지 안전한 집회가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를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이제 애국가 불렀고,
그러면 오늘도 준비된 발언 차례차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묵념도 있고, 이제 본격적으로 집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먼저 첫 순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권향엽 의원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화와 산수유 꽃의 고장, 저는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국회의원 권향엽입니다. 오늘도 구국의 심정으로 생업을 접고 학업을 접고 가족들과의 단란한 휴식 시간마저도 반납한 채 이 광장에 함께 해주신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안국동 넘어가는 고개 밑에부터 해서 경복궁역까지 쭉 줄을 섰습니다. 5시부터 본 집회를 하기 때문에 아마 오늘 주말이니까 외출을 끝내신 분들이 또 근무하신 분들이 아마 5시 이후로 엄청 많이 몰릴 듯 합니다.
저는 지난 18일부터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2.3 비상계엄 이후 노심초사하며 함께하고 있는 국민들께 너무 미안해서입니다. 어제는 11일째 단식을 이어가던 위성곤 더불어민주당 서귀포시 지역구 국회의원이신 위성곤 의원님께서 병원으로 실려가셨습니다. 그리고 부산대학교 학생들이 7일째 노숙, 철야 노숙 단식을 하다가 어제 마감을 했고요. 오후에는 윤석열 탄핵, 새로운 사회 대개혁을 위한 비상행동 공동대표들께서 14일간의 단식을 이어가다가 어제 병원으로
예, 지금 시민들이 속속 모여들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다음 주에는 아마 탄핵이 확실히 파면이 확실히 될 겁니다. 파면이 안 된다면 난리 나죠. 역사를 부정하고 내란을 부정하는 겁니다.
이 모든 동지들의 빠른 건강 회복을 빕니다.
저번 주에는 저 경복궁 3번 출구까지 섰거든요.
많은 분들이
지금 속속 모여드니까 아마 5시 전후로 해서 어마어마하게 모여들 거라고 예상합니다.
텐트로 와서 묻습니다. 힘내서 싸워야지 왜 단식을 하냐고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너나 할 것 없이 나라를 위하는 그 마음 한 가지로 글을 쓰기도 하고 SNS를 하기도 하고 방송도 하고 삭발, 단식, 삼보일배, 1인 시위, 배지도 만들고 굿즈도 만들어서 나누면서 간곡하게 내란 종식 윤석열 파면을 바라는 염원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늦어지면서 우리 국민들은 또다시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끝날까? 이제는 끝날까? 하고 했었는데 도무지 상상도 되지 않고 예측도 할 수 없는 상황.